이동! 4분할 해서. 자, 여기 한번 일로 오시죠. 예, 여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앞에 V 앞에 가운데 뒤에 저쪽 뒤에도 2층 이동하시죠.
Let's go. 여기는 많아요.
그래요, 좋아요. 그럼 어디 봐야 돼 이거? <laughs> 여기 각자 그냥 각자 모서리 하나씩 잡으시고 제가 들어갈게요. 각자 모서리 하나 잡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합시다. 없어요? 아니요. 자, 일로 오시죠. 자, 여기 자리 잡으시고. 자, 하트 한번 해볼까요? 하트. 자, 하지 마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네. 앞에 가운데
가운데.
뒤에 폴짝폴짝 점프도 하시고 반갑습니다. 뒤에 2층
여기 3인방 안녕.
서 계신 분도 계시고 2층에 반갑습니다. 자, 이동! 감사합니다. 자, 앞에 조금만 나오시죠.
마스크 가세요.
여기 스피커 때문에 안 보일 수 있어요. 여기 계시면.
파워레인저.
네, 좋습니다. 앞에 가운데 Hi.
맞습니다.
Thank you. Hello. 뒤에 뒤쪽 2층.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멤버분들.
저희는 진짜로 들어가 보도록.